이 차 고발을 누구를 했냐면 전광훈이, 신혜식이, 주옥순 등 세 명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하는 절대 국열세 일 원짜리 하나 해가지고 해 치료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 혈세입니다. 하지 말라고 국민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고 정부 측에서도 얘기를 했고 질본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데모를 해가지고 결론은 나라 경제도 박해 죽겠고 힘들어 죽겠는데 우리가 지금 쪽박싸게 생겼어요. 오늘은 이 차 고발을 하는데 위에 보다시피 어, 전광훈의 그 교회 사랑제일교회, 그 다음에 한기총 등등 전부 다 어, 구상권 청구하라. 그 다음에 요 두 번째는 누구냐면은 그 방역팀에 나갔을 때 폭행을 하고 업무방해하고 했던 전광훈의 교인들 세 명 다 몽창 다 고발을 하고요. 그 밑에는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한 인술이 아닌 돈술을 하는 천동질한 대한의협의 최대집에 대해서 미필적 고의의 살인죄, 직무유기로 두 가지로 고발 조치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 청실시라는 얘기가, 청실시, 청년 실업자 신용불량자, 그래서 청실시라 합니다. 청실신. 근데 나이 먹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 보면 부끄럽지도 않아요. 창피하지도 않고 미안하지도 않고, 어? 젊은이들 지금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요. 젊은이들한테 도움을 못 줄 망정 광화문에 모여가지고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나 해야 되고 말이야. 어? 나라 경제를 갖다 아주 토탈에 빠뜨리고 전부 다 그 저기 막 구상권 청구하고 자가비용으로 고치게 해야 돼요.
통합당, 미래통합당을 왜 주둥아리 닥치고 있어? 네가 그 말도 안 되는 사이비 종교 전광훈이 만들었잖아. 너희들이 뭘 그렇게 잘났다고 국민의힘 같은 소리가 있네. 국민의힘. 뭔 국민의힘이야. 없어져야 할 땅이 생기고 있구만 지금. 똑바로 해 이 양반들아. 보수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이, 이, 어. 썩은 헌금합니다. 결론은 알바끼고 앵벌이었어요. 광화문에 가보면은 집회한다 보면은 끝내는 있잖아요. 현금통이 돌아다녀. 에? 그리고 사랑제일교회인가? 사랑제일교회가 아니라 민폐제일교회죠. 민폐제일교회. 그걸 갖다가 말이야 얼마 안 되는 돈을 수백억씩 받아먹는 알박기라 하는 거예요. 알박기. 어? 그, 그 썩은 헌금에 제가 답을 할게요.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헛되도라고 도다라고 글이 적혀 있어요. 이 사람은 목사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어떻게 신자들이에요. 방역팀에 오면 말이야 방해나 하고 폭력이나 행사하고. 어, 보도자료 한번 하고 어, 바로 어, 고발장을 접수하기로 하겠습니다. 종교를 모독하고 국민을 사지로 몰고 간 종교인들과 대다수 국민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극소수의 방역 테러범들을 구상권 청구 및 폭력과 공무집행방해, 질병관리법 위반으로 고발하고자 한다. 성명서. 전 세계적으로 기승을 부리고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코로나십구, 속절없이 바이러스 앞에 생활 패턴이 바뀌고 있다. 경제지표는 마이너스이고 고정지출은 늘어나고 수입은 없는 상태이다. 국민들의 한숨은 눈물이 되어 흐르고 있다. 누에게 속사정을 말하겠는가? 손님이 끊어진 가게마다 파리는 날리고 종업원이자 국민들은 속절없이 생계를 끊고 실업자가 창궐하는 마당에 제이의 코로나 사태의 주범 일반, 일부 개신교들은 종교 탄압을 앞세우고 국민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국교가 개신교인가 묻고 싶다. 대한민국의 국교는 불교이다. 당신들의 이웃사랑이 국가 정책에 반하고 목사가 선동질하고 알박기 하고 결국은 현금통 아닌가. 대한민국의 정책과 질병관리에 따르지 않는다면 대다수의 국민들을 위해 기독교의 파생지 이스라엘로 귀화해서 이스라엘에 가서 살길 바란다. 기독교라면 자다가도 경계할 정도이다. 경제지수 마이너스, 거짓과 위선이 가득하고 폭언과 폭력을 행사하고 방역팀의 목숨, 못쓸 행위를 한 당신, 그리고 당신을 고발하고 광화문 집회를 주도한 사랑의 교회 한기총에 대하여 구상권 청구 및 질병관리, 감염병 예방 위반 혐의로 고발하고자 한다. 개신교에, 개신교에 말하고자 한다. 계속해서 합동예배를 드리고 코로나십구를 사회적으로 유발 확산시킨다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 더 나아가서는 나이 먹은 한 사람으로서 늘어가는 청신실 젊은 청년들에게 미안해서 계속 고발 조치하겠음을 천명하다. 대한민국 정부의 방역, 예방 정책에 반하여 종교 탄압을 논한다면 대한민국을 떠나라. 대한민국의 생각이 건, 건전하고 논리적인 사람들이 살고 싶을 따름이다. 또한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한 의사들의 파업은 미필적 고의한 살인죄다. 의사들의 파업을 독려하고 선동한 대사, 대한의사협회 회장 최대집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와 직무유기로 고발하고자 한다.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한 의술은 의술이 아니라 돈술이다. 개탄스러울 뿐이다. 강대강이 아니라 대화로서 풀어야 할 문제를 강경투쟁으로 하여 죽어간 두 명의 환자를 대신하여 오늘 고발하고자 한다. 자, 오늘 이걸로써 어, 이 차 고발로 지난번 일 차 고발하고 이 차 고발로 어, 마무리하고, 저는 코로나십구가 굉장히 무서워서 또 시골로 어, 바로 낙향하고자 합니다. 자, 고발하러 가겠습니다.
전광훈 끝났어. 입들 좀 조심하게. 밥풀에 대한민국에 입술에 대한민국 밥풀을 붙이면은 밥풀 먹은 값들의 양반들아, 나이살 먹고서 그렇게 나라 경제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 젊은이들 힘들게 하지 말고 나이값 좀 하고 살자. 나이값! 젊은이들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한 달에 누적 적자가 일억씩이에요. 일억씩. 에? 그래도 국민들은 살려고 아둥바둥 하는데 돈통 돌리면서 돈 몇 푼에 양아치 짓거리 하면서 어? 그놈의 새끼들 말이야. 하지 말라니 골라서 하는 팔복 광복절날 입장기랑 가지고 나서 들지를 않나. 거짓말 가짜뉴스나 퍼뜨리고 말이야. 에,
대표님 여기서 인터뷰 하시죠.
전광훈하고 사랑제일교회 한기총 어, 전부 다 어, 고발 접수시켰어요.
예.
그리고 이 뭐냐면은 지금 알다시피 비가 많이 왔잖아요.
예.
코로나가 있었고 비 왔고 십이 일 동안 비가 왔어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코로나가 창궐했고 또 오늘 또 내일 또 태풍이 올라옵니다.
예.
농사는 아주 개판 오번이에요 진짜. 어, 이 뿌리가 다 썩어가지고 아, 농사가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뭐 시장 가면 상추가 요만큼 몇 개 안 되는데 뭐 사천 원, 오천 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우리가 수입은 없고 고정지출이라고 그러죠. 먹는 거 고정지출 나가는 게 올라갔어요.
예.
그래서 수입도 없는 이 판국에 그렇게 국민들을 힘들게 하고 없는 뉴스를 만들고 가가지고 경고치 생각 안 하고 뭐 탕이나 달라고 그러고 간호사들이나 그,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왜 우리 혈세를 고, 주면서 고쳐줘야 되는지 저 국민들이 다 싫어해요 지금. 시골에서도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그 지금 전광훈 씨 그 사랑의 그 제일교회에서 그 검사 받는 거를 비협조적이고 지금 검사 받는 비율이 너무 적다고 해요.
네. 음.
그리고 그 저기 막 명부도 제출을 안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
이거는 명부 제출 안 하고 검사 안 받고 거부하고 그러고 지금 숨고 뭐 난리가 아닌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자가 비용으로 고치게 하고 구상권 청구를 해야 되고 그 후에 강력하게 구속 조치를 해야만이 어, 나라가 바로 섭니다.
예. 예, 예.
이거 막 반미치광이 같은 사람들이라서 뭐 어떻게 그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안 보여요. 그리고 그 사람들 보고 나는 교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게, 교인은 그렇게 안 해요, 진짜. 예. 제 둘레에 있는 분들 중에서도 교인들이 많걸랑요.
예.
전광훈이 욕하고 있어요. 왜 그 기독교를 욕먹이냐. 근데 기독교계에서도 개신교에서도 전광훈을 빨리 축출을 해야 될 겁니다. 앞으로 살려면은. 진짜 이 나이 먹고 우리가 이렇게 한 살이라도 더 먹었다는 건 뭐냐면 이 배려한다는 거걸랑요. 상대한테. 나이 먹었으면 그만큼 상대한테 경륜이 있고 배려할 줄 아는 게 나이 먹은 거지. 젊은 사람들 또 소상공인 서민들한테 남한테 피해 주면서 예수 찾고 그게 예수입니까? 에? 그 사람들이 예수를 찾을 자격이 있을까요? 응? 한번 농촌에 와보십시오. 저희 지금 농촌 생활을 하고 있는데 뭐 금토 월화수목 금토는 월화수까지 목까지는 제 서울에 있고 금토일은 시골 가 있습니다. 근데 시골에 가서 보면 진짜 참담해요. 예. 어떻게 말이 안 나옵니다. 근데 그분들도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시는 분들인데 진짜 이 광화문에 나와가지고 쓰잘데기 없이 어? 술이나 먹고 말이야, 어? 소래 고래고래 고래나 지르고 소리나 지르고, 도대체 나 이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이 가정생활이나 똑바로 있는 사람들인지, 예? 정신이 조금 치료 좀 받아야 되는 사람들만 나오는 것 같아. 전광훈이가 이번에 잘못한 게 전국적으로 뭐 만 명이 이만 명 개뿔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지금 결정적인 게 각 지역마다 이, 어? 교인들 이백 명 뭐 올라태워가지고 뭐 데리고 왔다지 않습니까? 동원, 동원했다잖아요. 그게 코로나가 그 광화문에서 전국적으로 나간 거기, 그래가지고 지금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지금 하루라도 자수해가지고 검사 안 받는 사람들은 진짜 엄중한 별로 처리해야 될 겁니다, 이게.
그리고 저기 대표님한테 한 가지 제가 말씀 여쭐 게 있는데요.
그, 예.
예.
지금 어 지금 지금 코로나 지금 시국이잖아요. 근데 지금 의사 지금 협의에서 지금 계속 무기한 파업을 하겠다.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의사협의회에서 최대집이가
아하,
네.
예, 진료를 거부하고 있는 데에서 우리 오천도 대표님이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최대집은 옛날에 그 자유청년연합이라고 혹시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저기 뭐 그 세월호 앞에서 폭식운동하고 뭐 야구방맹이 들고 이런 게 장기정이라는 사람 알죠?
예, 장기정이.
예. 거기에 자유청년연합을 이끌었던 사람이 최대집이었어요. 어? 장기정이 그 밑에 있었던 사람이고 회원이었고.
예, 예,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최대집은 어, 이번에 혼나야죠. 왜냐면 의사, 의사의 직분을 버린 거죠. 그리고 선동질을 했잖아요. 그리고 요번에 그 의사를 갖다가 뭐 내놓은 사람이 있어요. 그 뭐 그런 거는 다시 면허증 발급해 주면 안 됩니다.
예.
사흘이 없어야 돼요. 국민의 생명을 담으러 저도 병원을 못 가요 지금. 예? 파업 중에서 못 가요 지금. 저도, 예, 저도 파업 중에서 병원을 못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건강, 건, 건강하셨, 건강하셨는데 이렇게 다쳐가지고.
예? 아이 초고동 사건이 낯이 잘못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음, 음,
아이고, 손 다치셨네요.
예. 그런데 저도 병원을 못 가요. 파업 중이라서.
예, 예.
그러니까 진짜 국민을 생각한다면은 의사들이 그런 행동하면 안 되죠. 예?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암이나 진짜 급한 환자들 있지 않습니까? 어? 요번에 그 돌아가신 분이 누구, 뭐, 무슨 병이에요? 심정지 질환 아닙니까?
예, 예.
그 굉장히 무서운 병인 걸로 알아요. 저희 어머니도 앓고 계시는 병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병인데 결론은 병원에 파업을 해가지고 병원 찾다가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최대비가 분명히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거지. 음.
오늘 이렇게 또 기자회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아이, 그 말씀이.
네.